되는 거 세조기 부식 많이 되죠. 비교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진건설기계 지대현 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장비는 네, 코벨코 네, 공일칠 미니 굴삭기입니다. 어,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네, 코벨코 일 점 칠 톤 공일칠 미니 굴삭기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에 어, 사천사백 시간 운행을 하였습니다. 네, 준수한 운행 시간이고요. 어, 이천십오 년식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네, 외관은 새롭게 이렇게 도색을 하였고요. 현재 누유되는 거 일절 없고 실린더 로드 상태도 다들 깨끗합니다. 어, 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지 않는데 요거는 출고 전에 장착을 반드시 해 드립니다. 어, 계약하신다면 엔진 오일 교환도 서비스 가능하죠. 네. 네, 요렇게 새롭게 단장을 마쳤고요. 어, 가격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네, 천오백만 원에 광고 중이고, 어, 부가세는 조금 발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래도 절충이 가능하다는 점 연락만 주시면 충분히 협의하에 서로 절충해서 그렇게 계약 진행이 가능하니, 어, 천오백만 원대. 어, 네. 어, 천에서 천오백 사이, 뭐, 천 초반, 천만 원, 요런 걸 좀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래도 한 천오백 정도 되면 연식도 괜찮고, 요런 뭐 깨끗한 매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버켓은 삼 종이고요. 미니는 버켓 삼 종이 기본으로, 예, 장착이 되어 나오죠. 엔진도 뭐 좁아가 뭐 누유가 보이겠습니까만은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세조기 상태도 좋잖아요. 세조기 부식 많이 되죠. 저 부분 철망이 부식 많이 됩니다. 확인해 보시면, 다른 장비들 보시면. 네, 현재 요 장비 경북 고령의 서진건설 기계에 입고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셔 가지고요, 어, 시운전도 해보시고, 어, 비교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장비 네, 천오백만원, 천오백만원 광고 중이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고 굴삭기 사고팔고 서진건설기계 지대현 부장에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